제일 먼저
딸기 꼭지를 따줍니다. 아, 제일 먼저는 딸기를 씻어야지. 딸기를 씻고 <laughs> 딸기 꼭지를 이렇게 따주면 돼요.
<laughs> 씻었어요. 딸기 꼭지를 뗐으니까
꼬치에 딸기를 꽂아야 돼요.
네.
네, 이렇게.
뭐가 이렇게야? 이렇게 빠져도 되는 거야? 이게 근데 내가 알기로는 뭐 과즙이 안 흐르게 탕후루에는 물이 없어야 된다 아닙니까?
아, 그래서 탕후루에 물이 안 들어가기 위해서 이 딸기에 물기를 제거해야 돼, 원래.
근데 지금 되게 젖어 있잖아.
겉에. 꽂은 다음에 제거하면 되지. 순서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신뢰도가 지금 거의 신뢰도가 거의 지금 왜?
자, 잠깐, 잠깐. <laughs> 그러면 물기를 제거하고 꽂으도록 할게요.
누가 하자고 한 거야? <laughs> 누구야? 전화도 와서 개판이야 여기.
자, 근데 휴지밖에 없잖아. 키친타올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.
아, 뭐 집에 또 간다 해야 되냐?
근데 찾아봤더니 휴지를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 같은데 지금? 진짜 내가
딸기 꼭지랑 물기를 제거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둡니다. 자, 꼬지에 딸기를 하나씩 끼우시면 돼요.
예쁘게 못 굽겠는데?
그거는
하지마. <laughs> 무슨 말 할지 알겠으니까 하지마. <laughs> 뭐라고? <laughs> 다 봤어! 이게 굳어져? 이걸 이렇게 주르륵 내려오는데?
내 건 주르륵 안 내려.
보자. 이야. 아, 근데 있잖아, 이게 내가 <laughs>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도 이거를 만들기 전에 이렇게 뭐 영화 <laughs>
왜?
만들기 전에 영상도 보고 그랬을 거잖아요. 네, 거기는 과일이 다 예뻤다고. <laughs> 이렇게 이러지 않아.
봐봐.
<laughs> 이거 빼자. 이거
내 건 멀쩡해. 컵의 크기와 상관없이 물을 3분의 2컵 정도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이거는 비율로 하는 거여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아무 컵이나 사용하시면 돼요.
저는
설탕 한 컵, 물 한 컵.
거의 밥 짓는 느낌인데 지금.
이거를 가스불에 올리고 끓이시기만 하면 돼요.
어, 뭐야?
이거 잠갔나? 잠겨있나? 어? 가스가 안 나와.
치워주세요.
우리의 구세주.
기분 안 좋거든요. 카메라 치워주세요. 번호 쓸 줄 모르지 언니?
설탕이 잘 녹을 수 있게 국자로 휘휘 저으면서 끓여줍니다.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딸기 한 개를 조각내서 물에 넣어줘야 돼요. 이게 원래는 물엿을 넣어야 되는데 딸기가 물엿을 대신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희는 딸기를 넣을게요. 이 하얀 색깔 거품이 막 많이 올라오면은 다 된 거라고 하는데 한번 볼까요? 조금 더 끓여볼게요. <laughs> 거품이 많이 올라왔으면은 이제 딸기에 시럽을 묻혀볼게요. 하나 완성!
타고 있는 거 아니지?
<laughs> 내가 두 개만 꼽자고 했잖아. 누구야? 누구야?
그래서 그래. 왜?
이거 홍대 가면은 길거리에서 3,000원에 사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냥 사드세요, 여러분. <laughs> 그래도 맛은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
언니
이거 어떡해?
<laughs> 아, 이걸 뺏기면 어떡해. 저희가 먹을 거 갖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?
이거 다 먹을 거잖아, 근데.
아씨, 또 부러졌어. <laughs> 거치마 몇 개째야.
이거 없었던 걸로 하고 탕후루는 이게 원래 구독자인 저의 친구가 저한테 요청한 영상이에요. 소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탕후루를 만들었는데 그 친구랑 싸우게 될 것 같고. <laughs> 안녕.
만들지 마세요.